자, 우리 다음 노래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. 뒤돌아 보지마. 뒤쪽에 있죠? 네, 뒤돌아 보지마. 뒤돌아 보지마. 스톱. 마 이러면 이건 안 돼요. 뒤돌아 보지마. 시작. 뒤돌아 보지마. 신나게 달려가. 뒤돌아 보지마. 춤추며 날아가. 이렇게 합니다. 이 세상에 뭐 있냐? 이 세상의 모든 것 우릴 유혹하지만 나는 어림없어요. 내 맘속에 있는데 나는 갈 수 없어요. 뒤돌아보지 마. 신나게 달려가. 뒤돌아보지 마. 춤추며 날아가. 이거 짧게 뒤돌아보지 마. 시작. 마. 이렇게. 아니 거기만 시작. 뒤 입말하니 허유네. 마. 시작. 뒤돌아보지 마. 움츠게 달려가. <laughs> 아유, 아유, 아유. 너무 그러니까 좀 또 이상하네요. 적당히 합시다. 손뼉을 치면서 한번 올라오겠습니다. 둘, 셋, 넷. 뒤돌아보지 마. 신나게 달려가. 둘, 셋, 넷. 뒤돌아보지 마. 웃으며 날아가. 이 세상의 모든 것 우릴 유혹하지만 나는 어림없어요. 헤이! 참 생명의 말씀 내 맘속에 있는데 나는 갈 수 없어. 둘, 셋, 넷. 뒤돌아보지 마. 게 달려가. 돌아보지 마. 근데 이거는 일 절밖에 없죠, 그죠? 네, 일 절밖에 없죠. 좀 아쉬운 순간이네요. 그럼 이거를 이 절도 한번 만들어 보시겠어요? 뭘 붙이면 이 절이 될까요? 앞으로 보지 마.
그렇게 생각해낸 게 그거예요. 뒤돌아봐도 돼. 신나게 달려가도 돼. 이게 아니에요. 일단 일 절을 하면서 우리가 이 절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율동은 어떻게 하냐면 허리 이렇게 뒤돌아보지 마. 시작. 뒤돌아보지 마. 신나게 달려가. 둘, 셋, 넷. 뒤돌아보지 마. 춤추며 날아가. 알겠어요? 자, 너무 이게 좀 그러면 이렇게 하세요. 춤추. 어떤 게 더 조잡스러워요? 이거요? 둘 다 다 조잡스럽다고요? 여러분, 이게 낫겠어요? 이게 낫겠어요? 그죠? 집사님이야, 이게 낫지요? 이 세상의 모든 거 이렇게 하세요. 이 세상 시작. 이 세상의 모든 것, 저 우리를 유혹하지. 이렇게 해서 이 세상의 모든 것 우리를 유혹하지만 나는 어림없어요. 자, 어, 침이 튀겼어. 참 생명의 시작. 참 생명의 말씀 내 맘속에 있네. 내 맘속에 있는데 나는 갈 수 없어요. 뒤돌아보지 마. 신나게 달려가. 짜잔 뒤돌아보지 마. 춤추며 날아가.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겁니다. 알겠어요? 자, 처음부터 한번 하고, 예, 이분의 특별 스테이지를 한번 마련하겠습니다. 어, 이분이 아까부터 막 율동을 아주 그냥 이 옆 사람들하고는 비교될 정도로 잘하고 계십니다. 이번에 한번 독무대를 꾸며보겠습니다. 준비! 뒤돌아보지 마. 신나게 달려가. 둘, 셋, 넷. 뒤돌아보지 마. 춤추며 날아가. 이 세상의 모든 것 우리를 유혹하지만 너는 어림없어요. 참 생명의 말씀 내 맘속에 있는데 너는 갈 수 없어요. 뒤돌아보지 마. 신나게 달려가. 둘, 셋. 뒤돌아보지 마. 여러분, 뒤돌아도요, 이거, 이거 해도 괜찮고요. 그냥 뒤돌아보지 마. 이래도 됩니다. 어떤 게 더 낫겠어요?
이분은요, 다른 분보다 표현이 참 재밌어요. 예, 이래가지고 수제자로 삼겠어요. 근데 인물에서 떨어지겠습니다. 농담이에요. <laughs> 잘하셨어요. 자, 그럼 우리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처음부터 준비! 뒤돌아보지 마. 신나게 달려가. 둘, 셋, 넷! 뒤돌아보지 마. 춤추며 날아가. 이 세상의 모든 것 우리 유혹 뭐! 참 생명의 말씀 내 맘속에 있는데 너는 갈 수 없어요. 뒤돌아보지 마. 달려가. 둘, 뒤돌아보지 마. 춤추며 날아가.